냠냠냠냠, 맛있다. 역시 주말에는 소파에서 누워 먹는 게 최고라니까. 왼쪽 오른쪽으로 쥐포를 씻고 씻고 냠냠냠 우두둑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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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흔들릴때 유형. 첫 번째, 실로 뽑는 형. 아유, 이놈의 이빨이 또 흔들리네. 어쩔 수 없지. 실로 뽑아야겠다. 뿅! 왜 이렇게 떨리는 거지? 그래, 마음의 준비를 가다듬고. 하나. 둘 번째, 그냥 손으로 뽑는 형. 아휴, 치과 가기도 싫고 돈만 들고 그냥 손으로 직접 뽑아야겠다. 아, 뽁! 세 번째, 뿅망치로 뽑는 형. 시작! 뿅뿅뿅뿅뿅. 네 번째, 치과 가는 형. 아, 아, 뽁! 끝!